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코인대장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요 캐리 프로토콜 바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지금 현재 마이너스 4.8% 꽤나 큰 하락세가 좀 나와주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아마 지금 이 캐리 프로토콜에 좀 투자를 하신 분들 굉장히 좀 많이 불안해 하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 저는 더 왜 그런 생각을 하고 있냐면은 얼마 전에 이렇게 내려가고 있었던 하락 추세를 좀 돌려 세우는 듯한 이런 장대 양봉이 한번 나왔었다가 그 다음에 또다시 바로 이렇게 상승을 이어가지 않고 하락세가 나오다 보니 이게 상승이 페이크였는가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실 수도 있다라고 저는 좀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마 이걸 또 불안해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는데, 저는 우선 캐리 프로토콜이라는 이 종목 오히려 우리에게 기회가 오고 있는 거다라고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제가 캐리 프로토콜을 왜 여러분들께 이게 기회가 오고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자, 우선 이 캐리 프로토콜의 전체적인 차트를 여러분들께서 봤을 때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저는 이거를 지금 딱 이렇게 주봉으로 조금 더 간추려서 봤을 때는요, 무슨 생각이 드냐면 뭐야, 이 구간에서 바닥이 확실하게 잡혔고 여기서 저점을 조금씩 높여나가고 있는 하나의 우상향 추세가 만들어지고 있구나 라는 게 딱 눈에 보이거든요. 그리고 지금 우상향 추세가 만들어지면서 정확히 이 우상향 추세 하단 부분에서 여러분들 딱 반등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 말은 즉슨 이 추세를 지금 지켜나가면서 여러분들 뭐가 나오고 있는 거다? 점차적으로 고점을 높여나가면서 요 앞에는 매물대들을 천천히 천천히 소화를 시키면서 올리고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그 구간에서 이렇게 강하게 거래량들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확실하게 세력들의 매집이 분명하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얼마 전에 캐리 프로토콜에 여러분들 어떻게 됐습니까? 자, 이 구간 대략적으로 한 14원 정도까지의 매물대를 확실하게 소화를 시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하락세가 좀 나와 주었는데 보시다시피 하락이 나왔을 때 거래량이 거의 안 나오는 모습을 보였단 말이죠. 그 말은 즉슨 이렇게 하락이 나왔었을 때, 자, 이 거래량이 안 나오고 있다라는 건 여기에서 누군가가 대량의 매도 물량을 던지고 있지 않다라고 보는 거고, 그 매도 물량을 여러분들 당연히 누가 안 던지고 있는 거야? 이 앞 구간에서 매집을 해놓은 세력들이 매도를 하고 있지 않다라고 보는 겁니다. 이게 상식적으로 여러분들 말이 안 되는 게 뭐냐면, 이 앞쪽에서 앞에는 전고점을 뛰어넘기 위해서 충분하게 많은 거래량들을 연속적으로 뿜어냈는데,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세력들이 매집을 했다고 보는 거죠. 그러면 만약에 이 매집을 해놓은 물량을 이렇게 고점까지 가격을 끌어올려서 여기에서 자신들의 물량을 모두 다 매도하고 나가는 거다라고 만약에 했을 때 지금 이 구간에서 여러분의 거래량이 요것만 나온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습니까? 절대 아니라는 거죠. 과거의 캐리 프로토콜의 이런 움직임을 보시게 되면, 자, 지금 이 구간을 보세요. 이 저점 구간에서 요 정도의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물량을 매집을 했다가 고점까지 끌어올려서 세력들이 물량을 모두 다 털고 나갈 때는요, 어마무시하게 많은 거래량이 나옵니다. 이 정도는 돼야 이게 세력들이 매도를 하고 나간 거다라고 보는 건데, 자, 지금 캐리프로토콜 최근의 움직임을 보시면 지금 어딜 봐도 그런 모습은 안 나오고 있잖아요. 그쵸? 그럼 다시 일봉으로 돌아와서 제가 봤을 때 지금 캐리프로토콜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어떤 움직임이 나오는 거냐면, 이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략 한 14원까지의 매물을 소화를 시켰으니까 이 다음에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왔을 땐 저는 20원대까지는 충분히 순식간에 갈 수 있다라고 보거든요. 그 전에 여기서 상승을 시키기 전에 여러분들 뭐다? 굉장히 좀 탄탄한 바닥을 만들기 위해서 다중바닥을 만들기 위한 이러한 쌍바닥이 좀 나오려고 하고 있는 이런 과정 중에 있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쌍바닥을 만드는 과정이라는 건 당연히 여기서 주가가 추가적인 낙폭이 조금 더 나올 수는 있지만, 이 쌍바닥이 나왔을 때 생기는 이 저점을 내가 잡아놓고 매수를 한다라고 했을 때는 결과적으로 이 다음에 나와주는 상승에서 내가 정말 큰 폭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매매를 할 수 있는 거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당연히 생각을 해볼 줄 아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캐리 프로토콜의 매매 전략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는데, 제가 만들어 놓은 이 매매 전략 자료가 무엇이냐? 자, 그럼 여러분들께서 캐리 프로토콜을 어디에서 저점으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그리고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뭐 하셔야 돼요? 매도를 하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 다음에 여러분들의 매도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하셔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적어놓은 게 바로 이 전략 자료예요. 보시면 제가 19페이지 정도로 정말 상세하게 적어놓은 가격 전략이라서 여러분들 요거 하나 받아가시면 정말 매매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 아, 그럼 나도 이 전략 자료 좀 빨리 받아가서 정말 수익 크게 낼 수 있는 매매를 꼭 진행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 계시면요. 자, 요거 제 개인적인 전화번호입니다. 자, 010-7901-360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캐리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캐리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 전략자료 다 문자로 여러분들께 전송시켜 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캐리 프로토콜 매매 전략 자료 많이들 받아가셔서 정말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캐리 프로토콜 전략 자료는 요 정도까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요즘 코인 시장이 계속해서 변동성이 크다라는 이런 이유 때문에 굉장히 어려워지고 있죠. 하지만 이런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처를 해 나가셔야 되는 건지 제가 정말 중요한 거 하나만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할 거니까요. 자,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여러분들께서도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요즘 코인 시장이 계속해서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는 이런 시장이 펼쳐지고 있어요. 자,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는 이런 시장에서는요, 사실 우리가 이런 세력들의 수급을 파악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왔다 갔다 하셔야지만 단기간에 크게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거든요.
특히나 우리가 지금 매매를 하고 있는 이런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는 사실상 거의 뭐 세력들의 수급이나 세력들의 의도에 의해서 자, 이렇게 가격에 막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파악을 안 하고 내가 매매를 한다? 여러분들 사실 수익 보기가 너무나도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 하루 종일 이 코인 시장 쳐다보고 있는 거 아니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수급을 파악을 하는 거에 있어서 사실 어렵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저는 하루 종일 영상 촬영하면서 이렇게 하루 종일 시장을 쳐다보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함으로써 자, 제 채널에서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 적어도 도움 하나라도 여러분들 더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아침마다 이렇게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종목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보시면은 제가 또 아침 일찍부터 이렇게 급등이라고 문자를 받아가지고 제가 파워렛츠라는 종목, 자, 453원 이하에서 분할 매수를 하셔라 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럼 제가 파워렛저라는 종목을 어떻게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었느냐? 자, 이 구간이에요. 자, 여기 보시면은 아침에 이렇게 내려가고 있었던 하락 추세가 돌려 세워지는 이런 움직임이 나왔었고요. 자, 그런 다음에 눌림목을 주었다가 또다시 한번 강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어떻게 됐다? 9시에 요 앞에 있는 전고점을 돌파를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서 딱 눌림목을 주니까 제가 바로 여러분들께 요 9시 2분부터 시작을 해서 453원에서는 여러분들 이 아래쪽으로는 그냥 물량 담아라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453원 이하에서 분할 매수해라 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그래서 제 말 듣고 여기에서 이렇게 매수하셨던 분들 오늘 하루 종일 상승이 나와주게 되면서 거의 한 7% 이상의 수익을 다 가져가셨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이렇게 세력들의 수급과 의도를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셔야 단기간에 크게 수익을 내실 수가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럼 여러분들 중에서도 아, 나도 이렇게 아침마다 꾸준하게 코인 종목 잘 받아가서 정말 단기간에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한번 좀 진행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자, 그런 분들께서는요, 방법 간단해요. 자, 이거 제 개인 전화번호인데 010-7901-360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급등이라고 딱 아침마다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매일 아침 9시에서 10시 사이에 여러분에게 단타 종목 찾아서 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이렇게 단타 종목 여러분들 아침마다 많이들 좀 받아가셔서요, 정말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은 요 정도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저는 물론 이렇게 단타 종목으로 이렇게 수익을 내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요즘 같은 코인 불장에 한 종목에 우리가 비중 실어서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예전에 미리미리 매수를 하실 수 있는 이런 종목들을 찾아서 굉장히 크게 수익을 올려드렸던 적이 있어요. 이분은 뭐 수익금이 적어서 굉장히 좀 아쉬운 그런 매매이긴 했지만, 자, 이분이 아니더라도 다른 분들의 수익 인증을 보시게 되면, 자, 170%나 수익이 나오면서 거의 뭐 7천만 원 정도를 벌어가신 분들도 계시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크게 수익이 나오면서 600만 원 정도의 수익을 다 올리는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이들 계십니다. 자, 그래서 제가 제 채널을 꾸준하게 시청해주시는 분들께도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크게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종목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하고, 자, 그래서 제가 찾아온 종목이 바로 요겁니다. 자, 보시면 이제 코로나 시절 때 굉장히 크게 한번 급등이 나왔었다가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하락이 나왔죠. 그런 다음에 얼마 전에 강한 거래량이 들어와주면서 앞에는 매물대를 소화를 시켰기 때문에 이 다음에 슈팅이 나왔을 때는 이거 아무리 못해도 여러분들 몇 퍼센트나 나온다? 300% 정도의 상승 파동이 나올 수 있는 이러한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세력들이 매집을 해놓고 딱 출발하기 전에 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지금부터 이 물량을 매집을 해나가셔야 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는데, 그러면 나도 이 종목이 무엇인지 좀 받아가서 단기간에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매를 꼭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이거 제 개인적인 전화번호입니다. 010-7901-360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종목 제가 찾아놓은 거 다 문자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크게 슈팅이 나오기 전에 빨리 여러분들 좀 매수를 하셔서 정말 여러분들께서도 크게 수익 먹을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과 이렇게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